어린 시절 저의 유일한 낙은 이모 집에 놀러 가는 거였어요. 이모네 집에는 저와 20살 정도 나이 차이 나는 친척 언니 오빠들이 있었는데 어린 제 눈엔 언니 오빠들의 모든 게 호기심이었거든요. 오빠들 방에 있던 통기타, 언니들의 화장품, 그리고 언니 오빠들의 결혼 생활까지. 저는 그 모든 걸 곁에서 함께 보며 자랐습니다. 그러다 보니 40년이 지난 지금 언니 오빠들이 예순이 넘었다고 해서 노인이라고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인지 저는 노인이라는 단어에 큰 편견도 없고요. 우리가 흔히 노인이라고 부르는 지금 60대 분들, 제가 어릴 때 보았던 언니 오빠들과 비슷한 삶을 살아온 분들이잖아요. 몸은 나이가 들었지만 살아가는 분위기나 태도는 지금의 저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즘의 노인을 보면 예전과는 정말 달라졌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